혹시 요즘 변 보는 게 너무 힘드시진 않으신가요? 배변이 딱딱하고 끊기지 않고 마치 벽돌 같은 느낌이라면 이건 단순한 변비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더 좋은 한방병원 병원장 한의학 박사 강성현입니다. 대변이 오래 머무르면 장 안의 독소가 다시 흡수됩니다. 이를 자가중독이라고 합니다. 피부트러블, 입냄새, 복부팽만, 만성피로, 게다가 치질, 항문 열상, 심하면 장이 늘어지기까지 합니다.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? 물을 너무 적게 마시거나 식이섬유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. 운동 부족, 스트레스도 원인입니다. 한의학에서는 장의 기운이 부족하거나 정체되었을 때 변비가 발생한다고 봅니다. 또 진액이 부족하면 조변, 열이 많으면 열결변비라고 하죠. 이럴 땐 장의 순환을 돕는 침 등 한약이 효과적입니다. 복부 마사지, 걷기 운동, 따뜻한 물 마시기도 도움이 됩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조치하는 겁니다. 매일 시원한 배변, 그게 건강한 하루의 시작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건강에 대한 작은 관심입니다.